오야, 안녕 친구들, 위버예요. 전에 이어서 프레디의 피자가게 VR 헬프원티드 할로윈 업데이트를 해보도록 할게요. 전에 못했던 거 플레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타트. 뭐 새롭게 변하고, 나 뭐야 이거 로봇 움직여요. 이거 Easter egg인가봐. 좀비 됐어 프레디가. 프레디 어디가? 강시처럼 오두막에 들어가는데? 저기 뭐 있어? 좀비 곰탱이 어디가? 불러도 대답 없는 프레디. 발이 더 커진 것 같아요, 전에보다. 뭔가 하루 사이에 조금 바뀐 것 같기도 하고요. 업데이트를 막 계속하고 있거든요, 지금. 좋아요. 일단 내가 이건 했고, 맹글 만들기랑 그 다음에 또 맹글 만들기가 clear하거나 플레이를 하면 이게 오픈이 되겠죠? 이번엔 얘랑 얘 이렇게 두 개 해볼게요. 얘 두 개 못 해봤거든? 못 해본 거 해봅시다. 자, mangle을 만들려면 가가가가가가 가가가가 press 가가가 to be continue. 가가가 가가가가.
Welcome to the Fazbear Entertainment Fulfillment Center.
오. 오.
Today, we are assembling animatronic performers.
여기 어디야?
Each animatronic unit will bring joy to the children at one of our many.
우와. 충격?
Just place the necessary
이건 뭐지? 우와. 우와. One. Go? 오! 오! 보니! 펀타임 보니? 펀타임. 이거. 놓쳤어! <laughs> 놓쳤어! 놓쳤어! 뭐야, 이거. 어떻게 해야 돼? 팔 넣어버려. 퍽시 넣어버려. 아, 나, 뭐야, 이거. 천. 맹글? 맹글? 일단 다 넣어봐. 어메? 일단 다 넣어봐. 어메? 난리다, 난리야. 집에 있는 소지품 다 날라가겠어. 보이는 대로 넣어봅시다. 어? 일단 넣어봐. 뭐 넣어보면 다 틀리대. <laughs> 맹글 오고 있어. 알았어, 알았어. 제대로 할게, 제대로 할게, 제대로 할게, 제대로 할게. 팔, 다리. 이거 맞니? 맹글? 맞지? 맞지? 이거 맞지? 이거 맞지? 팔.
Well done. Let's see how you did.
게임 끝. <laughs> 맹글, 이거 뭐야?
Oh no, it looks like there aren't enough components.
내가 맹글 이렇게 만든 거야. <laughs> 뭐야, 다리는 왜 이렇게 두꺼워?
Perhaps the instructions were not clear.
일단 여기 모니터에 나오는 신체들을 여기다 잘 넣어야 되는 거예요. 뭐야, 자꾸 근데 바뀌어. 어? 충격! <laughs> 쟤는 이렇게, 아, 충격! 얜 충격해야 되고, 이거 맞는 거 같은데? 다리? 팔. 그리고 얘 같은데 다리? 얘도 맞다. 저 두꺼운 다리. 두꺼운 다리?
맞죠? 하나 맞았죠? 그리고 아, 맹글 오고 있어. 그냥 아무거나 막 넣으면 안 되는 거야.
Well done. Let's see how you did.
어? 끝났어?
Oh no.
<laughs> 뭐 맹글이 저렇게 생겼어.
Perhaps the instructions were not clear. Perhaps you should seek employment.
<laughs> 아, 이번에 조금 어느 정도 맞은 것 같은데?
Oh no, it looks like there aren't enough components.
<laughs> 뭐야? 뭐 이렇게 생겼어?
Perhaps the instructions were not clear.
<laughs> 틀렸어? 자, 팔을 벌려서 아이템을, 이거다. 팔. 그리고 다리, 머리, 이거. 다리, 아, 손. 그리고 얘랑 다리. 미리 들고 있어야 돼, 미리. 이거다. 예. 맞고요. 그 다음에 보니 머리. 이것도 있는데? 그리고 폭시 팔. 보니 머리, 보니 머리.
Well done. Let's see how you did.
아, 보니 머리가 없어. 보니 머리가 안 오는데? <laughs> 야, 머리 빼고 다 했는데 그래도 이상한데?
Oh no, looks like there aren't enough components.
<laughs> 뭐 저렇게 생겼어?
Instructions were not clear. Perhaps you should seek employment elsewhere.
뭐 유전자가 조작이 된 것 같아.
Good enough.
깼대요.
Animatronic engineering is just that simple.
아, 머리 빠진 거는 봐주나 보다.
See you next time.
<laughs> 머리 없는 맹글을 만들었어. 오케이, clear. 뭐지 바닥에? 뭐야 이거? 바퀴벌레 가는 것 같은데요? 바퀴벌레? 바닥에 바퀴벌레가 가. 바뀌었다. 전에 늑대였는데 이번에 호박으로 바뀌었어. 좋아, 다트로 슛. 그렇지. 좋아, 상자를 까봅시다. 예, 오, 예쁘다. 이것도 귀엽다. 펀타임 토이베어 같은데? 그죠? 토토토토토토. 좋아요. 오케이, nice. 그러면 제가 이제 요거 깬 거고 이제 요거 할 차례. Trick treat 요거 해봅시다. 한글화가 아직은 다 완벽하게 되지가 않았어요. 아직도 가가가 거리고 있죠? 오, 뭐야 여기? 대저택 앞인데? 저기요? 어? 어? <laughs> 뭐야 이거? 아, 따가워. 아, 뭐야 이거? 뭐야? Balloon? Balloon 아이? 어? 어, 프레디. 보니도 있어. 안면 몰수 보니. 어? 뭐야 이거? 이거 써야 되는 거야? 나 balloon이야. 어? 프레디. 프레디 어디가? 어디가? 저 보니는 보니 가면 써야 되나 봐요. 나 보니야.
아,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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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쓰니까 가네. 에? 쓰니까 가요. 써볼까? 오, 나 볼룬이야. 뭐지, 뭐지, 뭐지? 뭐지? 폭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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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폭시 없어, 폭시, 폭시, 폭시. 얘 폭시야? 폭시. 어? 가면 쓰는 거 아닌가? 가면 쓰는 거 아닌가? 잠깐만. 얘가 폭시죠? 아, 프레디도 있구나. 아까 내가 프레디 안 썼지? 따고. 아, 여기 1시. 여기 6시 될 때까지 가면을 써줘야 되는 거예요. 보니 써주고요. 가지? 얘를 이렇게 해서 보내는 거지. 그리고 폭시를 써서 폭시 보내는 거지. I'm 폭시, I'm 폭시, 포포포포포포포, 포포포포포 폭시, 포포포. 안 가니 왜? 뭐야? 프레디, 프레디, 프레디. I'm 프레. 치카 왔다, 치카 왔다. I'm 치카스? 치카? 어이구, 치카 입이 왜 이렇게 커? 입 안에 또 입이 있네? 에일리언이야? 어? Oh my. 아, 뭐 잘못한 거야? 어? 이거 보니가 자꾸 오는데? 손님 왔어요. 얘네들 문전박대가 너무 심한데? 대충 하자. 왜 문전박대를 이렇게 하고 그러네? 아니면 여기 없는 애들 가면 써야 되나? 자기가 폭시인데 내가 폭시인 척하니까 얘가 싫은 거지. 보니 가면 써볼까? 나 보니야, 보니. 여기에 보니가 없는 것 같은데 얘들아? 나 문 좀 열어줘. 나 보니야. 볼룬이 없죠? 볼룬 써볼까? 볼룬, 볼룬. 나 볼룬이야, 볼룬. 이거 맞는 것 같아, 이거. 이거 맞는 것 같아. 나 프레디야. 프레디 저기 있네? 치카, 치카. 나 치카야. 또 틀렸네? 나 맹글이야. <laughs> 어, 열렸어! 아, 없는 애에서 쓰는 거, 없는 애들. 아, 아니네. 아니네. 아, 속았어. 내가 미리 가면을 쓰는 게 아니라 보고 있다가 여기 없는 애 중에 하나를 써야 되는 것 같은데? 혹시 한번 써보고 있어볼까? 볼룬. I'm 폭시. <laughs> 문전박대 당했어. 아, 이렇게 하는 거구나. 이걸 어떻게 맞춰? 내가 지금 찍은 건데, 이거 폭시. 이제 2시야? 잠깐만, 이거 애들 패턴을 봐야 되는 거네, 그럼. 지금 여기 없는 애가 지금 프레디가 없어.
오! 오! 맹글. 아, 일단 얼굴 맞추는 건 맞는 것 같아요. 일단 확실하게 자기 얼굴 맞추는 건 맞는 것 같아. 동질감을 느끼게 해줘야 되는 거야. 나도 너의 동료다. 너의 친구다. 치카 여기 있고, 폭시 그대로 있고, 볼룬 저기 있고, 프레딘 절로 가고, 보니 절로 가네? 보니 가고 치카가 일로 오네? 자리에 바꾸네? 가만히 좀 있어. 뭐 이렇게 돌아댕겨. 치카다, 치카. 치카, 치카. 치카야, 치카. 치카, 치카 일로 가서 일로 안 왔어. 그지? 맞지? 맞지, 맞지. <laughs> 까꿍. Hi, hi. 2시. 이거 진짜 하드코어하다. 잘 봐야 돼. 애들 움직임을. 불을 좀 안 껐으면 좋겠어. 마지막에 애들이 불을 꺼. 폭시. 프레디죠? 프레디? 프레디. 폭시 절로 가고. 볼룬. 볼룬 프레디. 볼룬 프레디 치카. 여기 5명 다 있어 일단. 프레디 사라졌고, 볼룬 움직였고, 보니 움직이고. 헉, 깜짝이야. 프레디 같은데? 아, 프레디 같다. 프레디 같고 보니 같고 치카. 치카도 있고 다 있는데? 뭐야? 치카 오는 거 같죠? 치카가 일로 오는 거 같다. 치카다, 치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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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2시도 깨나요? 제발. 깨나요? Nice! 2시 clear? 허허. 아야야, 아야야. Chickens? 자, 3시. 보니 프레디. 보니 프레디. 치카 어디 갔어? 치카 없는데? 치카 어디 갔니? 아, 치카 지나가는구나. 방금 문을 열었으니까 이제 움직이는 거지. 보니 움직이고, 볼룬 사라졌고. 근데 지금은 의미가 없어. 나중에 오는 애들이 문제인 거지. 치카랑 자리 바꾸고, 맹글. 오른쪽에 하나도 없어? 프레디 아니고, 폭시 아니고, 치카 아니고, 볼룬? 볼룬? 볼룬인가 본데? 지금은 볼룬이다. 지금 상황까지는 볼룬. 볼룬이다, 볼룬.
볼루니니? 아하, 오케이. Yes. 예. 뭐야 이거? 왜 돌리다 말았어? Clear. 3시까지구나. 6시까지인 줄 알았어요. 이것도 clear했어. 우후, 우후, 다 clear했어. 피자도 누가 먹다 말았네? 다트는 계속 주고요. 근데 다트가 풍선이 컬러가 바뀌네. 풍선이 검은색이었다가 색깔이 컬러별로 있어요. 좋아요. 아, 이번엔 또 스프링트랩 나오지 마라. 어? <laughs> 완전 귀여워. 치카인가봐요. 치카인데 이빨이 있어. <laughs> 귀엽다. 이거 차 같은 거다 두면 귀엽겠다. 머리 움직이는 거. 시작. 귀엽다. 이제는 한번 night mode 볼까? 뭐 있나? Night mode는 없어요. 아직. 없어. 다 정리를 하면 어둠을 두려워한다 해서 이거 했고요. 그리고 유령저택 홀, 그 다음에 맹글 만드는 거, 그 다음에 팍시 맞추는 거까지 끝냈고, 이건 29일날 이제 나중에 업데이트 된대요. 요거는 업데이트 되면 할게요. 마찬가지로 얘도 했고 어제 얘 두 개 업데이트 되면 지금 DLC 다 한 거예요. DLC의 모든 컨텐츠를 지금 싹 다 한 거예요. 초콜릿이나 까먹어야겠다. 프레디 베어, 푸즈베어. 암냠냠. 아냐, 배고파. 당 떨어졌어. 암냠, 다 먹어버릴 거야. 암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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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우, 암냠. 오케이, 다 했어. 다 clear. 프레디 피자가게 VR 헬프원티드 할로윈 에디션 싹 다 해봤어요. 나중에 이제 29일날 또 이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VR 게임은요. 다음 영상에서 봐요. Bye. 위바.